이 흐름대로 보시면 되는데 또 제가 공대 나왔잖아요. 로직을 참 좋아해서. 안녕하세요. 최강재테커 노말이입니다. 지난번 체크카드 추천 영상이 반응이 뜨거웠는데요. 그러면서 신용카드도 해주면 안 되냐는 댓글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라면 이거 쓸래요? 신용카드 편. 이 영상 한 번만 제대로 보시면 두고두고두고두고 신용카드 선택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합니다. 우리 한 번 만들면 잘 안 바꾸잖아요. 이번 기회에 나한테 딱 맞는 거 하나 챙겨가시죠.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저 이번 영상 만드느라 정말 고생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1. 신용카드 누가 써야 하나? 신용카드 아무나 쓰는 거 아닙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신용은 곧 자산입니다. 신용카드는 내 신용을 가지고 빚을 만드는 거예요. 잘 아시겠지만 신용점수가 높으면 대출도 편하고 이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내가 내 선택에 내 소비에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절대 신용카드 사용을 권장드리지 않는데요. 하향된 신용도는 다시 상향시키기 진짜 어렵거든요. 이럴 때는 체크카드를 쓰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내 소비에 책임을 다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신용카드를 만들러 가볼게요. 2. 신용카드 발급 기준 3가지 주목해주세요. 이 기준에 따라서 여러분의 1순위 신용카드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우리가 생각해야 할 신용카드 발급 기준 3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결제 방식이 편한가? 이걸 PG라고 하는데 무엇이 있냐라고 하면은 실물카드, 삼성페이, 애플페이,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쓱페이 등이 있습니다. 카드사에서 많은 페이사와 계약을 맺을수록 고객 입장에서는 좋지만 카드사 입장에서는 자기들 비용이 올라가니까 선택적으로 가맹을 하거든요. 내가 잘 쓰는 결제 방식을 고려를 해서 카드사가 제공을 해주는지 봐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아이폰은 애플페이를 쓰려면 현대카드를 만들어야 되고 아직까지 가맹점이 아주 많진 않아서 편하게 쓸 정도는 아니죠. 두 번째, 어떤 혜택을 받고 싶은지. 보통의 신용카드는 연회비가 있는 만큼 어떤 혜택을 뽑아 먹을지를 신중하게 고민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편의점, 베이커리, 카페, 모빌리티 공과금, 통신요금, 공항 라운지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 이건 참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계산대에서 카드를 딱 꺼냈는데 예쁘면 좋잖아요. 매일 가지고 다니는데 이왕이면 예쁘면 좋잖아요. 이렇게 지갑 앱에 들어있는 카드도 예쁘면 좋잖아요. 카드사 다니는 직원분들 디자인 예쁘게 뽑아주세요. 3. 나에게 딱 맞는 카드 찾는 치트키. 집중! 우리 구독자분들 쉽게 정하시라고 제가 프로세스 맵을 가지고 왔습니다. 또 제가 공대 나왔잖아요. 로직을 참 좋아해서 이 흐름대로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애플페이가 필수인가? 필수면 현대카드로 시작하면 되고 아니면 넘어가요. 두 번째, 특정 브랜드를 잘 이용하는가? 예를 들면 컬리나 이마트 등등이 있을 거고요. 맞으면 이 브랜드와 제휴한 신용카드가 있는가? 있으면 그 카드를 고르시면 되고요. 딱히 특정 브랜드를 이용하는 곳이 없다. 그러면 다음, 대중교통, 문화생활, 통신요금, 공과금 할인이 중요한가? 필요 없다. 그러면은 그냥 연회비가 제일 싼 신용카드 기능만 할 수 있는 카드를 사용하면 되고요. 나는 그런 할인이 중요하다. 그러면 카드사의 오리지널 상품을 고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마지막으로 고려를 할 거는 내가 이 카드를 연회비 이상 혜택을 뽑아먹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최종적으로 만들면 됩니다. 4. 케이스별 카드 추천. 이 시점 각 유형별 어떤 카드가 제 마음에 딱 들어와 버렸는지 추천해 볼게요. 이번에는 주로 생활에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은 그런 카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페이 못 잃어 혹은 현대카드 하나쯤은 만들고 싶다. 애플페이는 현재 현대카드만 가능하죠. 저도 아이폰 유저로서 애플페이를 써보고 싶어서 현대카드를 만들었었습니다. 크게 포인트형이랑 할인형으로 나뉘는데요. 현대카드의 M포인트는 사용처가 많다 보니까 이것도 꽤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3. 가장 큰 특징은 전월 실적이 없고 연회비가 15,000원이라서 저렴한 편이죠. 포인트 버전의 카드는 가맹점에서 쓴 금액의 1.2% 적립을 해줍니다. 할인 버전 카드는 가맹점에서 쓴 금액의 0.8% 청구 할인을 받습니다. 두 번째는 현대카드 M인데요. 연회비가 3만원이고 전월 실적 50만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전월 실적 50만원을 채우면 1.5%를 적립하고 전월 실적 100만원 이상이면 5%를 1만원 한도 내에 적립을 해줘요. 이거보다 좀 더 센 게 현대카드 MM인데요. 연회비가 7만원이고 전월 실적 50만원이에요. 대신 기본 혜택 1.5% 적립에다가 전월 실적 100만원을 채우면 10%를 2만원 한도 내에 적립을 해줍니다. 정리를 하면은 나는 전월 실적이 없이 연회비 저렴한 걸로 현카 한번 써보겠다 라고 하시면 제로 에디션 3, 현대카드 M은 내가 평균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 매달 쓴다 라고 하시면 추천드리고요. 현대카드 MM은 매월 100만원 이상 쓴다라고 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주의하실 건 이번 달은 100만원, 다음 달은 60만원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쓰시면은 전월 실적 높은 걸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항상 일정한 소비 수준을 생각해 주셔야 돼요. 다음 두 번째 유형은 두루두루 일상에서 혜택받고 싶다. 하나를 뾰족하게 많이 할인을 받기보다는 일상적으로 쓰기 무난한 카드들이에요. 이거는 혜택이 비슷하기도 하고 한도가 있는 것도 많아서 선호하는 카드사나 디자인을 보고 판단하셔도 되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렸던 현대카드 M이나 현대카드 MM 카드도 두루두루 소비에 특화가 돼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추천 안 한 것 중에서 5개 나갑니다. 첫 번째는 신한카드 미스터 라이프 카드예요. 연회비가 15,000원이고 전월 실적이 30만원 이상인데요. 주요 혜택이 엄청 다양하죠. 공과금, 편의점, 병원 약국, 세탁소, 택시, 대형마트, 주유소 등 10% 할인을 제공해줍니다. 네, 당연히 각 종목별 할인 한도는 있고요. 예를 들어서 편의점은 1 1회 할인 제공하고 1회에 최대 1,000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월 5회로 제한하고 전월 실적에 따라서 할인 한도가 또 달라집니다. 그래서 진짜 제대로 보시려면은 카드 상품의 약관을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많은 영역에서 높은 할인율을 제공해서 너무 좋은데 온라인 간편 결제 혜택이 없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다음 카드는 삼성 아이디 온 카드입니다. 연회비가 2만원이고 전월 실적이 30만원 이상이어야 하고요. 특이한 건 커피 전문점, 배달앱, 델리 이 세 개 영역 중에서 많이 쓰는 영역에서 30% 자동 맞춤 할인을 해주는 거예요. 그 밖에 교통, 이동통신, 스트리밍 10% 할인도 들어가죠. 각 종목별로 할인 한도가 있으니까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삼성 아이디 카드는 시리즈가 많으니까 나에게 필요한 영역을 골라서 복수 발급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카드는 농협카드의 올바른 플렉스 카드입니다. 국내 전용일 때 연회비가 10,000원이고 전월 실적이 30만원짜리 카드예요. 스벅 애용자라면 반갑죠. 50% 청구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 밖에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 멜론이 20% 할인, 배민 요기요가 10% 할인, 영화 30%, 대중교통 7%, 통신요금 7%, 게다가 라운지도 연 1회 무료 제공이 있어요. 연회비가 저렴한데 나에게 맞는 혜택이 이 안에 있다라고 하면은 딱 좋을 카드입니다. 다음 카드는 KB국민카드의 마이위시 카드입니다. 연회비는 15,000원이고 전월 실적은 40만원 이상이에요. KB페이로 결제하면 10% 할인을 받고 푸드, 통신, OTT 할인 들어가고 선택을 해서 받을 수 있는 할인 항목은 3가지예요. 배달 커피를 받을지, 택시, 커피, 영화관을 받을지, 미용실, 스포츠, 온라인 서점, 올리브영으로 받을지 골라서 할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마이위시 카드의 특이점은 생일이 들어간 월에는 한도 2배 제공하는 혜택을 또 줍니다. 이제 마지막 카드는 롯데카드의 로카 365 카드입니다. 연회비 2만원, 전월 실적 50만원 이상이에요. 조금 세죠. 대신 혜택이 엄청 다양한데 공과금도 있고 대중교통, 통신, 배달앱, 보험사, 학습지, 디지털 구독, 무이자 할부까지 있습니다. 보험이나 학습지 부분은 조금 특이하긴 했어요. 두루두루 일상 소비에 특화된 카드 추천은 여기까지고요. 다양하게 비교를 해보시라고 여러 개 챙겨왔어요. 근데 사실 제가 여행족을 위한 카드, 쇼핑족을 위한 카드도 다 서치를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넣지는 않았어요. 제가 찾은 카드는 편하게 보시라고 더보기란에 올려둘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